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신다이와, 신다이와 엔진톱 카브레타 L H 조절하기 하겠습니다. 모델은요, 모델은 신다이와 삼오공서부터 삼칠칠, 뭐, 뭐 거의 그 신다이와는요, 모델이 거의 뭐 쭉 단계별로 있지만 거의 그, 어, 카브레타 조정하는 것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요, 요 모델만 이렇게 했습니다. 어, 삼오공서부터 삼칠칠과 어, 사팔팔 모델을 기준으로 해서 했습니다. 카브레타는요, 더블유티, 더블유티 팔십구, 더블유티 이이구 이백이십구, 에이치비에이 칠십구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다이와는요, 조금 조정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 신다이와는 여기에 없는 모델이라도 여기에 기준되어 있는 걸로 하시면은 문제가 없이 작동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어, 우선 제가 이 여기에 카브레타는 오늘은 가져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누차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카브레타가 없더라도 제가 시범을 안 보이더라도 어, 이제 그동안에 했던 그 제가 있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H부터 보겠습니다. H는 한 바퀴 사분의 일이고요. 한 바퀴 사분의 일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선 시계 방향으로 다 잠근 다음에 L과 H를 시계 방향으로 다 잠그고 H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푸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 바퀴 우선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다. 그럼 한 바퀴 우선 돌리시고 또 돌리셔가지고 아홉 시 방향. 그러면 사분의 일 방향이 되겠죠. 한 바퀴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H도 한 바퀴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주 맞추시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한 바퀴 돌리시고 또 사분의 일, 아홉 시 방향까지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기본적인 어 이제 수치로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어, 미세하게 조정하는 것은 제가 먼저 말씀드린 거 있죠. 그거 참조하셔가지고요. 일과 사분의 일이지만 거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최대점을 잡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최대 알피엠은 만 삼천에서 만 삼천오백 알피엠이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요거는 일본 그 모델은요, 주로 그 허스크바나나 그런 거에 비해서 약간은 알피엠은 조금 줄습니다. 어, 보통 이제 신형들은 만 사천, 뭐 만 오천 가까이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거보다는 알피엠이 약간 떨어지지만, 어, 보통 저 일본 톱들은 만 이천서부터 만 삼천오백 그 사이에, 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들, 아이들은 아시죠? 슬로우, 어, 저속으로 틀어놨을 때 슬로우 알피엠이 이천팔백에서 삼천 알피엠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제가 누차에 걸쳐서, 어, 보통 말씀드렸죠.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 사이다 라고 했는데, 요 신다이와는 약간 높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이 아니라 이천팔백에서 삼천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어, slow idle speed는 약간 그거보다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클러치 작동이 되는데, 이 클러치가 작동하는 것은 이제 클러치가 그 이제 알피엠을, 어, 저 스로틀을 당기게 되면, 어, 알피엠이 올라가면서 클러치가 벌어지는, 어, 것인데, 에, 그걸 이제 클러치 작동이라 그러는데, 그 알피엠은 삼천팔백에서 사천 알피엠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변함이 거의 없죠. 보통 삼천팔백에서, 어, 어떤 것은 최대 사천삼백까지도 있지만 삼천팔백에서 사천이다. 항상 제가 여기도 말씀드리지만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너무 아이들로 해서 체인이 따라 돈다 해서 이 삼천 알피엠 또는 그 이하로 내려서 체인이 따라 돈다 그러면 무조건 클러치를 손을 보셔야 된다. 스프링을 교환하거나 클러치를 교환하셔야 된다라는 걸 수없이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것을 필히 이렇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신다이와는 뭐 거의 요거 없는 모델도, 어, 여기 H와 L이 거의 같으니까요. 어, 제가, 어, 그것은 또 뭐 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신다이와 다른 여기에 없던 모델이라도 요거 참조하셔가지고 기준점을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다이와를 했습니다. 다음, 다음번에는 에프코, 에프코 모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맥클러치를 좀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셨는데, 맥클러치가 아직 제가 자료 확보를 못해가지고 확보가 되는 대로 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